이스라엘의 광야 이 세대 백성들은 놋뱀 사건 이후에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전의 불신앙적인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들의 발걸음을 거침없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입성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의 땅 중에 일부인 요단 동편에서 아모리 족속과 바산을 물리치고 정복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여러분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그들을 축복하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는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이런 말씀도 나오지요. 부지런히 열심을 품고 정복하여 다스리는 책임을 감당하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정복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비로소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땅을 약속하시고 정복하여 다스릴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 후렴에 보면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랬는데, 주 예수와 동행하는 그리스도인은 그가 있는 곳 어디든, 그 땅이 어둠의 땅입니까? 얼어붙어 있는 땅입니까? 거칠고 황량한 사막 같은 땅입니까? 그곳이 어디든 그곳을 정복하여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하늘나라로 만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런 대사명을 주셨습니다. 감람산 모여있는 제자, 제자들의 눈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고 마지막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땅끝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아직도 어둠의 권세 아래 사로잡혀 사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 땅끝입니다. 가정일 수도 있습니다. 직장일 수도 있습니다. 주변 이웃일 수도 있고 먼 나라 열방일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건 하나님께서 이미 저와 여러분에게 그 땅을 주시기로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 땅을 정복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잘나서 그런 것입니까? 특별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까? 특별해서 그런 것입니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도 그런 고백했지 않습니까? 내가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사람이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은혜로 택해 주셨구나, 그거 깨닫는 사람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더 열심히, 더 성실히, 더 수고하는 마음으로 약속하신 땅을 정복해 나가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당시 요단 동편 가나안 땅에는 아모리 족속이 남과 북으로 나뉘어 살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와 북한이 한민족이지만 정치적 사, 상황으로 인해서 남과 북으로 갈라져 있는 것처럼 아모리 족속 또한 남왕국과 북왕국으로 나뉘어 요단 동편 땅에 넓게 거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중에 남왕국을 아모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북왕국을 바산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말씀해 보시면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아모리 왕은 남쪽에 지배하고 있던 아모리 족속의 왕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이다 하나 시혼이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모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 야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치므로. 이 가나안 동편에 도착한 이스라엘은 먼저 아모리 왕 시혼에게 평화의 사절을 보냅니다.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이다.
이 아모리 족속은 가나안 서편, 그러니까 가나안의 본토에 속하는 헷, 기르가스, 가나안, 브리스, 히위, 여부스 족속과 함께 이스라엘이 싸워서 진멸해야 할, 즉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인 가나안 일곱 족속에 속하는 족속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말씀 보면 이스라엘이 먼저 이들에게 평화의 사절을 보내, 보낸 것을 보게 되죠. 그 까닭은 율법에 나와 있는 전쟁의 법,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치르게 될 때 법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는데 그 전쟁의 법 때문입니다. 무작정 무력 사용하지 말고 먼저 평화의 사절을 보내라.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전쟁의 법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들을 각 마을에 파송하시면서 어느 집에든지 들어가면 먼저 평안을 빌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약속의 땅은 여러분 평안으로 정복하는 것입니다. 무작정 인간의 혈기 가지고 인간의 지식 가지고 인간의 방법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 또 평화의 법으로 먼저 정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이하에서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 가운데에 복음의 신을 신을 것을 말씀하는데 그 복음의 신을 특별히 평안의 복음의 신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평안이, 또 평화가 그리스도인이 약속의 땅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최우선이 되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죠. 예수님도 이 땅에 오신 목적 가운데 하나, 가장 중요한 목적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평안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그래서 예수님을 평화의 왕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약속의 땅은 여러분 평화로, 화평으로, 평강으로 정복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혈과 육을 내세우지 마십시오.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왜 주변 사람들이 변화되지 않습니까? 나는 분명 복음의 사람이고 믿음의 사람인데 왜 나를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동기부여가 되지 않습니까? 평화로 하지 않기 때문에, 혈과 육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평안으로, 평화로 하나님께서 약속, 약속하신 땅을 정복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평안으로, 화평으로 그렇게 땅을 정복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이 평화의 사신을 먼저 보냈어요. 그렇지만 아모리 왕인 시혼은 이를 거절하죠. 그리고 백성들을 이끌고 나와서 이스라엘을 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은 그때서야 칼로 이 아모리 족속들을 물리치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 보게 됩니다. 이십사 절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그 땅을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 점령하여 암몬 자손에게까지 미치니 암몬 자손의 경계는 견고하더라. 에, 결과적으로 평화의 사절을 거부했기 때문에 이 아모리 족속은 이스라엘의 칼날 앞에서 멸망을 당한 것이죠. 이 칼날은 하나님의 심판의 칼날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거부한 예루살렘도 다 멸망당하고 말지 않습니까? 심판당하고 말죠. 유대인들도 다 그렇게 멸망당하고 말죠. 평화를 거부하고 거절하면 하나님의 이 화해, 하나님의 이 평안을, 이 평화를 거절하는 모든 자들은 다 그렇게 멸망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 칼날은 성령의 검, 곧 말씀의 칼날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은 여러분 말씀으로 정복하는 것입니다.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무엇으로 정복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정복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끝에 보면 암몬 자손의 경계는 견고하더라. 이십칠 절에는 시혼의 성을 세워 견고히 할지어다. 아모리 족속은 견고한 족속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견고함도 이스라엘의 칼날 앞에서는 무용지물이 되는 것을 말씀 가운데서 보게 되죠. 여러분, 말씀은 어떤 견고한 진도 다 무너뜨리고 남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의 힘과 능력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인간적인 설득의 방법이 아니라, 인간적인 논리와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미련해 보이지만 세상 사람들 보기에는 얼마나 미련해 보여요. 우리도 가끔 가다가 마음속에 의심이 생기면 이 말씀 가지고 될까? 이 말씀으로 변화가 될까? 변화가 일어날까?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은 뭘 말씀하고 계세요? 말씀이 능력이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고 또 깨닫게 하십니다. 말씀만이 어떤 견고한지도 다 무너뜨릴 수 있다. 그래서 말씀으로 약속의 땅을 정복해 나갈 때 그 땅을 온전히 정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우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살면서 여러분 어떤 견고한 상대를 만나든 또 어떤 견고한 진을 만나든 말씀으로 능히 물리치고 이길 수 있는, 그리고 그 땅을 정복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이 시혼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뒤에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요단 동편을 전, 정복해 나가는 장면이 그 말씀 뒤에 이어지죠. 그리고 저 뒤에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이 부분 넘어가면 그렇게 시혼 땅의 지배 아래에 있던 요단 동편의 남쪽 지역이죠. 그 땅을, 그 땅을 다 정복한 후에 이제 북쪽 바산 왕이 지배하고 있는 그 아모리 족속의 땅을 향해서 이렇게 진격을 하게 되는데 삼십삼 절에 보면 그들이 돌이켜 바산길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맞아 에드레이에서 싸우려 하는지라 그랬습니다. 자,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또다시 이 북왕국 바산 아모리 족속의 왕과 이렇게 싸워야 되는 그런 상황, 계속되는 전쟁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삼십사 절 이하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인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모세를 부르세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이미 다 넘겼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그대로 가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약속의 땅은 이미 우리에게 넘겨졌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의 자세는 뭡니까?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담대함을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위축되어 살지 않고 두려워 떨면서 살지 않기를 기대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계속해서 지식적으로 예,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강조하고 주시는 말씀이 뭐예요? 담대하라는 거예요. 담대하라. 저는 여러분이 담대하게 이 하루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떤 견고한 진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어떤 두려운 적이 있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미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또 여러분의 손에 그들을 붙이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담대하게 하나님을 믿고 쟁취하십시오. 정복하십시오. 물리치십시오. 말씀으로 물리치시고 또 기도로 물리치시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물리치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 그 약속의 땅을 에, 여러분 삶 가운데에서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 안에 성취될 수 있도록 축복하실 것입니다. 이 하루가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복된 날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